지구촌 한민족 여러분, 국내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한민족 하나로 특별기획 재외동포청 출범 1년 하나 되는 대한민국 심승채입니다. 지난해 6월이었습니다. 121년 전 한인이 공식 이민을 떠난 인천에 재외동포청이 문을 열었습니다. 오늘 한민족 하나로에서는 재외동포 단체장과 전문가 그리고 재외동포청장과 만나서 재외동포청의 지난 1년을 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재외동포청 설립 1주년을 축하하는 재외동포계를 대표하는 두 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세계 한인회 총연합회를 이끄는 심상만 회장 전화에 나와 계십니다. 심상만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세계 한인회 총연합회는 어떤 단체인가요?
예, 세계 한인회 총연합회는 전 세계 500여 한인회를 대표하는 단체로서 현직 한인회장들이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는 외교부에 등록된 사단법인으로서 전 세계 한인들의 지위 향상을 도모하고 모국과의 각종 교류 협력을 확대함으로써 한민족 공동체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2021년 10월 설립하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5대양 6대주에 사는 세계 한인회 총연합회 회원들께서요, 그동안에 이게 재외동포청 설립을 손꼽아 기다려왔습니다. 근데 출범 1주년이 지나고 보니까 어떤 점이 좋으신가요?
예, 재외동포 기본법이 제정되고 이에 따른 추진 계획이 수립되는 등 체계적이고 총괄적인 동포 정책을 펼치고 있어 앞으로 동포 사업이 보다 활성화되리라 생각됩니다.
네, 그동안에 세계 한인회 총연합회가 많은 활동을 하셨는데 심상만 회장님께서는 동포청이 생기기 전에는 어떤 일들이 아쉬웠던가요?
선거 관련해서 상당한 신경을 제가 썼는데 재외동포 선거는 등록 방법에 있어서는 편리성이 개선되었고 그렇지만 투표 방법에 있어서는 아직 방문 투표만이 허용하고 있어 투표 참여율이 저조한 실정입니다.
네. 네. 네.
저는 우편 투표 도입을 위해 부단한 노력을 해왔으나 아직 실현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재외국민 참정권 실효성을 보장하는 중요한 사안으로서 재외동포청과도 논의토록 하겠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그 재외동포들께서 투표에 참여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우편 투표나 인터넷 투표를 하면은 제 생각에는 지금 10%에서 20% 정도의 투표율을 보이고 있는데,
네. 네.
만약에 우편 투표제나 인터넷 투표를 하면은 한 60%나 70%까지는 올라갈 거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재외동포들의 그 참정권을 좀 더 확대시킬 수 있다, 그런 말씀인 것 같은데요. 사실은 뭐 한 군데에 모여 사시는 게 아니라 멀리 사시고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제 투표율이 낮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하면은 투표율이 올라가는데 그분들이 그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그 고국에 대한 입장들, 생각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펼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저는 적극적으로 펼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도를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비행기 타고 뭐 1시간 내지 3시간 동안 가서 투표하고 호텔에서 하루 자고 또 다시 온다는 건 사실 경비가 너무 많이 나갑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못하고 있고 또 더더군다나 나이 드신 분들은 아예 뭐 이 등록 자체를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유권자 등록을 안 하신다는 거죠, 거기에서.
예, 그렇죠.
예, 선거인 명부에 등록을 하게 되는데, 예.
유권, 예.
근데 이제 인터넷 투표라든가 그런 걸 하게 되면은 가능할 수도 있다. 그 등록률을 높일 수 있다.
예, 100% 가능합니다.
그런 얘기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혹시 해외에 사시면서 다른 나라도 그런 거 한 적 있습니까?
예, 저기 그 OECD 국가에서는 거의 한 80% 이상이 우편 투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앞으로도 그 문제도 좀 개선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재외동포청 출범 1주년을 축하해준 세계 한인회 총연합회 심상만 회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